그 일월 좋으면 연말 좋다라는 말씀을 들은 뒤에 그 기운이 싹 빠지는 것 같아서 제가 어, 저런이란 단어를 표현을 하게 됐네요.
네. 네.
자, 조금 전에 저희가 속보 자막으로 한 가지 나간 게 있어서 안내를 먼저 좀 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전에 어, 이야기를 한 게 나왔나 봅니다.
음.
어, 캐나다의 쥐스탱 트뤼도 총리와 조금 전에 통화를 했고 우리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에 다시 한번 어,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다 라고 조금 전에 트럼프 발로 이야기가 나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블룸버그 터미널에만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요.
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캐나다의 쥐스탱 트뤼도 총리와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를 했고요. 우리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기로 했다라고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어, 캐나다가 미국의 은행이 어, 캐나다에서 업무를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코멘트도 전했다고 합니다.
음.
캐나, 이 은행 관련 섹터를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캐나다 측에서 어, 미국 은행들이 캐나다에서 이 은행 업무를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코멘트를 트럼프가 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허용하지 않는다.
조금 더 오피셜하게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오늘 안에 어, 뭔가가 좀 합의가 되거나 그 관세 부과 폭을 줄이거나 혹은 우리의 희망대로 한 번은 봐주고 넘어간다라는 뭐라, 뭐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극적으로 합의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까?
네, 결국에 이 트럼프가 이번 관세에 대해서 가장 결국 사용하고 싶어 하는 것은 단순히 관세를 부과하는 것 이상으로 결국 자신에게 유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드는 것을 더 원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이제 원래 이번 정책을 할 때 사실 가장 편한 거는 오늘 이제 이월 삼일 공공 시 일 분부터 즉각적으로 발효를 하면 어떻게 보면 정책을 할 때 분명 가장 편할 수도 있지만 이월 사일이라는 기간을 둔 것, 특히나 이제 하루에 더 기간을 둔 것은 분명 하루 동안 이 협상할 여지, 특히 방금에도 이렇게 트뤼도 총리와 이렇게 대화를 통화하겠다라는 이런 발표를 한 것처럼 계속해서 좀 협상의 여지를 준 기간을 준 것 자체가 일종의 좀 합의를 좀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고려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트럼프는 워낙 뛰어난 협상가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불리한 협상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결국에 캐나다나 혹은 나머지 국가들도 어떻게 보면 큰 양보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먼저 이번 관세안을 조금 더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짧게만 살펴보면 이제 결국 멕시코, 캐나다 이십오 퍼센트 관세였고, 그래도 캐나다 같은 경우 에너지는 십 퍼센트의 관세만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또 이번에 특징적으로 팔백 달러 미만의 대-, 상품에 대해서는 캐나다는 무관세가 있었는데 이것을 좀 폐지했고, 이에 따라서 중국의 테무나 쉬인이 좀 타격을 많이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제 추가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했는데, 하면서 동시에 이제 보복 관세를 만약에 나-, 나머지 국가들이 자신에게 부과를 한다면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또 특히 이번에 시장이 놀랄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트럼프가 단기적으로는 증시 영향이 있겠, 이번 관세로 인해서 단기적으로는 증시 영향이 있겠지만 자신은 좀 걱정하지는 않는다라는 발언을 좀 하면서도 또 했기 때문에 또 시장에서는 많이 놀랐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결국 이월 이십사일로 한 것은 이제 마지막 협상을 위한 것이다라는 이런 시장에서의 좀 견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다시 한번 조금 기대감을 갖고 이번 또 트뤼도와의 이런 통화도 좀 잘 되길 바라고요. 이와 관련해서 월스트리트 저널 역시도 지금 중국이 미국의 어떤 추가 관세 제한을 막기 위해서 새로운 마지막 좀 제안을 준비 중이다라는 소식을 밝혔습니다. 이제 트럼프 일 기 시절에 어떤 무역 협정을 복원하는 데 초점을 둔 제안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뭐 위안화 평가 절하를 좀 자제하고 펜타닐 수출도 좀 통제하겠다라는 내용들로 현재까지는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 보도를 했고요. 또 이거에 대해서 결국 시장은 아, 결국 중국 경제가 현재 둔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건을 내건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트럼프와 협상을 했을 때 트럼프가 자신이 좀 원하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고, 그에 따라 이제 이월, 이월 사일로 이렇게 좀 이월 사일로 이렇게 좀 통-, 잘 해결이 되기를 바라고, 바랍니다. 어, 근데 이거 날짜가 네, 장표가 이십사일로 돼 있는데, 네, 이거를 삼일과 사일, 이십삼일이 아니라 이월 사일이고, 아니, 네, 이월 이십삼일이 아닌 이월 사일인데 좀 제가 장표를
예, 장표가 지금 좀 잘못됐죠? 네. 네, 앞 글자 하나씩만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타를 좀 했다는 점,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트럼프 관세의 영향을, 관세 영향에 대한 어떤 아이비들의 의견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먼저 도이치뱅크 같은 경우는 이번 관세에 대해서 코어 피씨이가 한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좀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제 코어 피씨, 현재 연준의 목표인 코어 피씨이는 이 퍼센트인데 지금 삼 퍼센트 이상으로 좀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 다시 한번 좀 유의할 필요가 있고, 또 제이피모건은 이와 관련해서 멕시코, 캐나다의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라며 다시 한번 좀 이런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우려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제 왼쪽에 있는 장표인 정말 관세, 관세가 계속해서 내려왔던 추세였는데 이 부분을 거의 천구백 년대 수준으로 다시 되돌리는 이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 분명히 좀 영향은 있겠지만 이 부분 다시 한번 좀 잘 해결되기 바란다는 마음에서 이제 다음 국가들의 반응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트뤼도와 이렇게 통화를 하겠다고 했지만 일단 그 전까지 캐나다는 보복 관세를 바-, 발표를 했고 중국은 좀 이런 국제무역기구에 제소하는 등 이런 필요한 조치를 하겠다. 마지막으로 멕시코 같은 경우는 뭐 관세 준비를 하겠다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제 미국과 대화를 추구하겠다라고 전했으며 이유는 필요하면 집단 경제력, 경제력을 좀 사용할 필요가 있다. 근데 그 외에 아직까지 현재까지는 특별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결국 현재 월가는 아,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이번 영향이 좀 예상보다 컸고 특히나 원래 이제 단순히 트럼프는 이것을 협상의 도구로 쓸 줄 알았는데 실제로 했다는 측면에서 어, 굉장히 좀 놀라운 반응을 보였고요. 반대로 이제 시버트 파이낸셜 같은 경우도 이와 약간 유사하지만 여태까지는 시장은 트럼프의 편이었는데 앞으로는 시장이 트럼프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하며 현재까지 이런 시-, 트럼프에게 유리했던 상황이 바뀔 수 있다라는 평가를 전하며 이제 월가는 이번 트럼프의 관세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놀라는 반응을 많이 보였고 이와 관련해서 현재 피해가 예상되는 산업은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산업이라고 볼 수 있지만 현재까지 시장에서 가장 크게 좀 영향을 주고 있고 주가가 많이 빠진 산업 중에 하나가 자동차 산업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자동차는 멕시코에서 부품을 들여와서 조립을 했, 해왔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지금 지엠 같은 경우도 주가가 많이 하락했고 또 정유 산업 역시도 이번에 관세 부과로 인해서 원유 비용 상승하면 이제 생산량이 감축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좀 악재가 결국 예상이 되고 그 외에도 철강, 농업, 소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역시도 지금 티에스엠씨가 멕시코에 정말 대규모의 투자를 하고 있는데 결국 이 부분까지 좀 악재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 제너럴 모터스 지금 현재 시간 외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이번 장 시작하고 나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조금 더 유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또 현재 에너지 섹터 엑스엘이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고 트럼프 당선 이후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어, 역시 지금 에너지 섹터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좀 상황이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시장의 어떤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골드만삭스는 아 그러면 원자재에 투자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며 이 원자재 투자를 조금 고려하였는데요. 특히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이번 관세로 인해서 최대 삼 퍼센트까지 타격을 받을 수 있는데 이러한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선 금이나 석유 등 좀 견고한 원자재를 믿어라. 금은 그리고 최소한 한 삼천 달러까지는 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특히 이미 일월에 금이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이 점을 고려하면 이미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좀 헤지 포지션을 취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헤지라는 단어, 헤지를 하기 위한, 어, 섹터 이런 것들이 갑자기 많이 또 등장을 하니까, 어, 오랜만에 위기 상황이라는 느낌을 저는 톡톡하게 받습니다.